근데 유산균 중에서도 유독 BNR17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인정까지 받은 이유는 뭔가요?
네, BNR17이 체내 지방을 태우는 유전자의 발현을 증가시켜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초는 지방세포고 초의 심지는 지방을 연소시키는 유전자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네.
네. 심지가 하나일 때는 초가 천천히 녹지만 심지가 늘어날수록 초가 빠르게 녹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렇겠죠. 오!
<laughs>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제가 이제 완전히 짧아지겠죠? 오른쪽에 있는 초가.
네.
오!
그래서 이렇게 BNR17은 지방을 태우는 유전자를 늘려서 지방을 빠르게 연소시키고 백색 지방의 크기를 점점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방을 불태워버리네요.
그러니까요. 지방은 태워야 돼.
네.
실제 BNR17을 섭취한 후에 백색 지방세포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분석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네.
BNR17 섭취군에서는 백색 지방의 크기가 35% 감소했다고 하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 검은색 부분이 지방인데요.
오.
고지방 식단만 섭취한 실험쥐에 비해 고지방 식단과 BNR17을 함께 섭취한 실험쥐의 지방 부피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와.
그리고 제가 아까 체중 관리할 때 식욕을 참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BNR17이 식욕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덜 좀 먹고 싶은 게 덜해요?
네, 저는 그게 느껴졌어요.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이거 정말이에요, 선생님?
예, 맞습니다. 그 이유가 이 BNR17이 식욕억제 호르몬인 이 렙틴 호르몬을 이제 적절하게 이제 조절하기 때문인데요. 이제 원래 우리 몸은 이 지방이 늘어나면은요, 이 지방세포에서요, 우리 몸한테 야, 이제 그만 좀 먹어, 이런 이제 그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 지방량이 많아지면은요, 이 그 신호 역할을 하는 이 렙틴 호르몬도 이제 너무 많이 분비가 되면서요, 오히려 우리 뇌세포가 이 렙틴 호르몬에 대해서요, 이게 둔감해져요. 둔감해지니까 식욕 억제를 못하게 되는 거죠. 이 BNR17이 이 렙틴 호르몬을 이제 다시 적절하게 조절해서 이 식욕을 이제 억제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금 저탄고지를 하고 계시다고 하시지만 일반적으로 이게 다이어트 때 또 참기 힘든 게 탄수화물이에요.
제일 맛있어요.
이게 먹고 났을 때 정말 이게 내가 단 걸 먹은 게 아닌데 왜 당 충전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 포만감, 행복감, 행복.
그리고 이제 이게 포만감도 그렇고. 근데 이게 그 탄수화물이 참는 게 참 어려운 건데 BNR17이 또 탄수화물 섭취를 했을 때 좀 흡수를 좀 막아주는 그런 게 있다면서요.
네, 보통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은 단당류가 뭉쳐진 다당류 형태인데 크기가 커서 소장에서 소화 흡수를 시키지 못해요.
네.
그래서 다당류를 단당류로 분해해서 소화 흡수시키는데 BNR17은 이 단당류를 다시 뭉쳐서 다당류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다시 다당류가 된 만큼 크기가 커지면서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 거죠.
제가 조금 더 이해되기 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우리 몸이 있어요. 그리고요, 이 쇠구슬을 단당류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네.
예, 다당류가 분해된 형태인 단당류는 크기가 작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크기가 작아요.
네, 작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
바로 다 통과하네요.
소장을, 맞습니다.
바로 흡수한 거죠?
이렇게 소장을 그냥 너무 잘 통과해가지고요, 모두 이제 소화 흡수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BNR17을
네. 섭취하면.
섭취하면은요,
예.
어때요?
들러붙네요.
다당류로 뭉쳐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크기가 커집니다.
네네.
그렇다면 이 크기가 커진 다당류는 소장에서 소화 흡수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오! 아, 이게 약간 그걸 못 뚫고 들어가는구나. 크기가
흡수가 안 되네.
맞습니다.
흡수가 안 되네.
커져서.
맞습니다. 예, 이렇게 크기가 커진 만큼 소화 흡수가 잘 안 돼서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네.
이렇게 남아있는 다당류는요, 결국 흡수가 안 되고 우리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 겁니다.
아.
실제 연구에서도요, 이 BNR17을 섭취했더니 이 대변에서 이 다당류 함량이 5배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체지방도 줄이고 식욕도 억제하고 탄수화물 흡수도 막는 만큼 확실히 체중에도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우. 확실할 것 같은데, 그거는.
네, 실제 연구에서도 비만과 과체중인 그룹이 BNR17을 12주간 섭취를 했었는데요.
네.
복부 내장 지방이 감소하면서 95.4cm였던 허리둘레가 90.4cm로 무려 5cm나 감소했다고 하고요.
와.
체중과 엉덩이 둘레, BMI 지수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또 인정을 받아서 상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오, 상도 받았어요?
네, 미국에서 열리는 건강기능 원료대회에서 체중관리 부문 올해의 원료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우와.
2020년 아시아 영양 건강기능 원료대회 올해의 프로바이오틱스상과 2022년 한국의 노벨상 장영실상을 수상하기도 했답니다.
우와.